2주차 3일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meta는 기존 이야기했던 top, 정글, 서폿이 중요한 meta고 mid에서의 챔프 폭이 많이 부족해지면서 오히려 mid가 후반에 보는 pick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근거로 영겁이 제일 크다 생각되고 소로도 영검, 아리도 영검 이렇게 가면서 초반에 빠른 템포로 끝내는 것보다 2코어 뽑고 value로 이기는 pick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bottom 라인전이 생각보다 라인전 위주보다는 교전 위주의 원딜이 많이 뽑히고 있고 미포가 함정 pick 같습니다. 서포트 그래서 초중반에 tanking value가 높은 레오나보다는 후반에 tanking이나 value가 더 좋은 알리, 라칸, 브라움이 선호되는 것 같습니다. mid 자체가 들어오는 pick이 많아지다 보니까 서포트 라인전을 강하게 해서 초반에 끝내는 것보다 교전에서 유리하거나 후반 tanking 아니면 value가 좋은 서폿이 많이 뽑히는 것 같고 그러면서 초반 턴을 버는 이즈, 미포 이런 pick들이 선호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pick인데 top은 제이스, 그웬, 럼블, 암베사. 제이스는 손에 따라서 선수들이 선호를 안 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그웬은 럼블, 제이스 없을 때에는 단일로 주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정글은 바이, 신짜오, 세주, 스카너, 나피리로 이중 나피리는 mid의 교전력이 중요해서 아리와 많이 사용이 되는데 저는 라이즈가 좀 더 좋은 것 같고 생각보다 팀들이 스카너에 대한 선호도가 많이 낮은 것 같습니다. mid는 아리, 아지르, 탈리아, 라이즈, 빅토르 영겁 value로 좋은 mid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이러면서 탱탱해지다 보니까 쌀이랑 요네가 딜이 부족해서 선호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원딜은 이즈, 미포, 카이사, 진. 이중 미포가 가장 함정 pick 같고 일단 미포 궁을 상체 애들이 다 대처해서 잘 안 맞고 잘하는 상체일수록 미포의 궁각을 많이 없애버려가지고 미포의 장점이 초반 라인전 빼고는 후반 딜 value가 다른 챔퍼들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 함정 pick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서포트는 mid가 영겁 트리를 가면서 후반 value가 좋은 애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알리, 브라움, 라칸 상체 이니시가 애매한 레오나, 노틸 탱커가 많아서 레나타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마치면서 mid meta가 탱탱 meta가 되면서 2코어 이후부터는 싸우는 걸로 바뀌고 있고 이렇게 되면서 초반 라인전을 굴리는 팀들의 경우는 많이 힘들어 보일 것 같고 또한 눕는 pick이 많아지다 보니 기존의 체급으로 게임을 하던 젠지나 한화가 지금 meta에서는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끝!